국회에서 방귀를 뀌면 벌금을 낸다라는 법을 통과되었다고 해보겠습니다. 법이 통과되면 이제부터 방귀를 뀌면 벌금을 내야 하는데 이걸 누가 감시하고 벌금을 거둘 것입니까? 국회에서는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적외선 CCTV를 설치하여 감시하고 세금을 거들어 다니며 법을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일을 하는 국가기관은 바로 행정부라는 기관입니다. 오늘은 이 행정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국회에서 만들어진 법률을 집행하는 과정을 행정이라고 하며 이 역할을 하는 곳이 행정부이죠. 행정부의 역할을 살펴볼까요? 행정부는 법률에 기초해서 정책을 만들어서 공익을 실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방귀법이라는 법률을 실행하기 위해 방귀감시 CCTV, 방귀 허용 공간, 방귀 감시원 채용 등 이런 구체적인 일들이 바로 정책입니다. 이런 정책들을 실제로 만들어 행동을 옮기는 곳이 행정부인 것이죠. 행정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국회에는 국회의원들이 있었는데 행정부에는 바로 대통령이 있습니다. 대통령은 행정부의 1인자로 행정부에서 만든 정책을 실행할지 안 할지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통령 아래에는 2인자인 국무총리가 있는데 대통령이 반장이라면 국무총리가 부반장쯤 됩니다. 대통령을 도와 행정부를 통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국무총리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반장과 부반장이 함께 반 친구들이 모여 학급 규칙을 정하는 것처럼 행정부에서는 국무회의라는 것을 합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 그리고 국무위원이라는 사람들이 참여해서 하는 회의인데, 국무위원은 행정부에서도 직책이 높은 장관급의 사람들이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은 회의장이고 국무총리는 부의장으로서 역할을 합니다. 국무회의는 행정부의 최고 심의 기관으로서 주요 정책을 심의하는 역할을 하여서 실제로 법이 적용될 정책을 만들어내죠. 이렇게 국무회의를 거쳐서 만들어진 정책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행정부 아래의 작은 부서들이 행정각부라고 합니다. 자, 쭉 보시면 아마 이름을 들어보셨을 부서들이 많죠? 이름에서 이들이 하는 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쭉 보시면 아마 이름을 들어보셨을 부서들이 많죠? 이름에서 이들이 하는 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과 가장 밀접한 교육부가 있죠? 여러분들을 가르칠 선생님을 뽑고 여러분들이 다닐 학교를 정해주는 등 교육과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하죠. 보건복지부는 금연구역을 지정한다거나 결핵검사를 한다거나 하는 보건과 관련된 일을 하죠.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정하고 단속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것은 안전과 관련이 있으니 행정안전부에서 한다고 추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각부의 이름을 통해 어떤 정책을 시행하는지 알아낼 수 있죠. 자, 정리해보면 행정부는 대통령, 국무총리, 행정각부로 이루어져서 국민들에게 받은 세금을 써서 정책을 만들고 실행하는데요. 국민의 세금을 쓰기 때문에 국회에서 이를 감시하기도 하지만 행정부 자체에서도 행정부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국민들의 세금을 함부로 쓰지 않는지 검사하는 기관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감사원이라는 곳입니다. 행정부계의 암행어사로 아시면 되는데 감사원은 대통령 직속 기관으로서 국가의 모든 수입과 지출을 감시합니다. 또 행정기관에 있는 공무원들이 일을 제대로 하는지 감시하는 기능도 하고 있죠. 시간이 흐르면서 국민들이 국가에게 원하는 것이 많아지고 더욱 나은 복지를 원하다 보니 국민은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행정부를 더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만큼 행정부의 권력도 커져가고 있고 오히려 국회에게 이런 법을 만들어라고 요구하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렇게 행정부가 법과 정책 모두를 결정하게 되어가는 이런 현상을 행정국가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나라의 복지가 더 잘 되어 있는 나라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럴 때일수록 행정부가 권력을 남용하지 않는지 잘 감시해야 하는 것도 우리 성숙한 국민의 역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